안녕하세요, 유창길원장입니다. 제 유튜브 영상에서 녹각에 대한 제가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 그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는데요. 지금 뼈와 관절이 아파서 수개월째 복용하고 있는데 괜찮을까요? 라고 하셨는데요. 제가 그 녹각죽을 설명해 드린 적도 있고요. 팟캐스트에도 설명드린 적이 있죠. 녹각죽. 녹각죽이란 것은 제가 그때 퇴행성 관절염 있는 분들이 복용하면 골다공증이나 퇴행성 관절염에 도움될 수 있다 말씀드렸죠. 녹각이란 것은 약리작용으로 연구가 밝혀진 걸 보면은 골다공증의 완화, 파골세포의 작용을 조절하는 효과가 있어서 퇴행성 관절염이나 골감소증에 효과가 있습니다. 그리고 척추질환, 무릎질환에 효과가 있고요. 다만 오래 복용하시려면은 중간중간에 혈액검사, 콜레스테롤이라든지 간 기능 수치라든지 이런 부분들 체크하시면서 꾸준히 복용하시는 게 안전합니다. 유창길원장이었습니다.